안녕하세요. 일오삼 디자인입니다. 저희가 이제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전라남도권은 이제 견적문의 대응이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현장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 이번 현장은 이제 전라남도 목포시에 있는 이제 연산동 골드클래스 아파트 현장인데요. 여기 평수는 삼십사 평 이제 복층형 아파트입니다. 그러면 이제 현장의 이제 리뷰는 저희 디자이너 팀장이랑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현희 팀장입니다.
네, 현희 팀장님 오랜만이네요.
네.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고객님의 니즈가 엄청 많았잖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공사 기간이 거의 칠 주 걸리고 이제 디자인 미팅이 거의 사 주 정도 걸렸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고객님의 니즈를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네.
네.
첫 번째로 여기가 복층형이다 보니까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는데 너무 협소하고 답답해 보였어요. 그래서 그 공간을 조금 개방감 있게 변경을 하, 하고 싶어 하셨고, 두 번째로는 이제 공용부 전체 벽이랑 천정을 발레나 페인트로 진행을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방 구조 변경인데요. 주방의 공간을 분리하고 기존의 디귿자였던 주방 공간을 아일랜드 구조로 변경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랬죠. 그러면서 저희들이 디테일이 이제 많이 들어간 현장인데요. 그러면은 현장을 한번 보면서 한번 리뷰 진행해 볼까요?
네.
네. 현관은 타일 선반 위로 신발장이 올라와 있는데요. 타일 선반의 위에 이제 현관 포인트 공간이 연결되게 구성을 하였고, 신발장 측면에 작게 오브제 공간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중문은 이제 강화유리 중문으로 계획해 현관의 차분한 컬러감이 메인 공간까지 이어지게 계획을 진행했습니다. 복도에서 중요한 점은 이제 방문과 욕실문은 스텝 도어로 전체적으로 제어를 하면서 손잡이가 걸리지 않도록 진행을 해드렸고, 그리고 오른쪽 기존의 이제 팬트리 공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개재 closure 하드웨어를 사용해서 닫았을 때 이제 벽처럼 보이도록 저희들이 필름으로 히든 도어를 완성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 하부에 데드 스페이스를 이용해 플랜 인테리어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그레이지 톤의 필름과 조화로운 travertine 타일을 포인트로 넣어서 공간을 연출했는데요. 고객님께서 고양이 두 마리 키우시는데 고양이가 조화를 바로 뜯지 못하도록 화단 상부에 모루요리를 넣어 공간을 분리해 주었습니다.
거실은 다양한 이제 마감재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tone and manner를 맞추기 위해서 마감재와 조화가 어색되지 않도록 자재를 선정해 고객님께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차분한 무드의 발레나 페인트와 그레이지 톤의 필름, 포인트를 줄 공간에는 트래버틴 타일을 이용해서 진행을 했는데요. 티비월 우측에 보시면은 안방으로 들어가 있는 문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텐바로 전체적으로 이제 제작을 해서 이제 페인트로 이제 벽하고 일 대일로 해가지고 문처럼 보이지 않고 벽체처럼 보이도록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비 하단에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 써본 이제 공간이 이제 숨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타일 선반을 제작해 수증기 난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가습기 역할도 하는 난로다 보니 뒷공간이 습기에 이제 강한 이제 브론즈 유리로 저희들이 진행을 해드렸는데요. 난로 측면은 라운드로 제작해 난로 쪽으로 이제 시선이 더 집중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은 이제 복층이라 이제 거실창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요. 이제 상부에 이제 블라인드를 달 계획이 있으셔서 목공작으로 블라인드가 이제 단을 이제 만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주방의 키 큰 장과 냉장고는 뒷벽으로 다 보냈고요. 그리고 전면에는 낮은 장들을 배치해서 주방을 개방감 있게 만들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주방의 공간 분리를 원하셔가지고 발코니 벽을 기준으로 가벽을 세워 공간을 분리를 해 주었습니다. 주방 가구는 오염에 강한 제스트 소재로 제작을 했고요. 아일랜드와 인덕션 자리의 상판은 세라믹으로 진행했습니다. 소가전들은 가구 내부로 들일 수 있게 수납장을 제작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주방에 있는 기존 샤시를 살리기를 원하셨는데요. 이 공간에 샤시 노출이 되면 공간이 깔끔하지 않으니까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닫아두고 사용할 때만 열어 사용할 수 있도록 피봇 슬라이딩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기존에 막혀있던 계단 입구를 개방시켜서 복층으로 올라가는 입구를 넓혀 개방감 있어 보이도록 진행했습니다. 또 기존에는 계단 단 높이가 높아가지고 고객님께서 불편해 하셨는데요. 계단을 주방 쪽으로 한 단 더 빼서 전체적인 계단 높이를 낮추어 드렸어요. 철거가 되지 않는 기둥은 벽 조명과 브론즈경으로 포인트를 줘서 작은 오브제를 놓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방에는 침대 헤드 월을 제작해 드렸는데요. 고객님께서 스피커를 둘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헤드 월과 일체감 있게 스피커 공간까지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이어지는 공간에는 펜던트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고 거울이 한 번 더 비추게 연출해 깊이감이 있어 보이는 공간으로 계획했어요. 기존에 가지고 계신 티비를 매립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요. 매립 작업을 진행하면서 벽이 많이 돌출이 돼가지고 이 공간을 고객님께서 활용하다, 활용하고 싶다고 하셔서 디자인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오브제에 관심이 많은 고객님의 취향, 취향을 고려해서 선반식으로 제작했습니다.